안녕하세요. 대박부동산 박소장입니다. 오늘은 삼십 평대처럼 넓게 보이는 부영아파트 십구 평형 리모델링 보러 가실게요. 현관을 들어서면 제일 먼저 보이는 신발장, 아, 여기는 하단에 공간을 주어 간접등을 설치했고요. 중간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우드로 이렇게 만들어서 현관의 분위기를 바꾸었고요. 요즘처럼 난방비가 걱정일 때 제일 먼저 해야 하는 중문, 현관에 중문을 설치해서 도시가스나 전기세 절감에 아주 좋고요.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. 와우, 너무 이쁘네요. 색감이 파스텔 톤이라 은은하고요. 개수대 아래 이렇게 이 단으로 공간을 주었고요. 뭐니 뭐니 해도 수압 체크. 와우, 좋아요. 자, 이제 어우, 이렇게 상판도 인조 대리석이 너무 예쁘죠. 공간을 충분히, 수납 공간을 충분히 주었고요. 자, 서랍도 세 칸이고요. 첫 번째, 두 번째는 얕은 거고 제일 하단은 조금 깊은 걸로 이렇게 만들었고요. 여기 타공이 제일 중요합니다. 타공이 되어야만 가스레인지 바로 연결할 수 있고요. 그리고 타일을 교체를 했기 때문에 도시가스 배관 고정이 필요하니까 미리 이야기해 주시면 좋고요. 상부장은 깔끔한 화이트 계통이고요. 일 단, 이 단이 이렇게 되어 있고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상부장에 간접등을 이렇게 설치를 해서 더 이쁘죠. 자, 그럼 이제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. 작은 방은 창문이 있어 환기도 잘 되고요. 화이트의 몰딩과 걸레받이가 깔끔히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비디오폰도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. 이제 화장실을 한번 보실게요. 화장실의 거울이 정말 예쁜 리모델링이고요. 조명은 터치로 하는데 색상이 세 번 이렇게 바뀝니다. 한번 보실까요? 터치 꾹, 한 번 더 터치, 어, 변하죠? 또 한 번 더 터치, 이렇게 색상이 변하고요.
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집에 손님이 왔을 때 화장실에 들어가야 될지 어떨지 참 난감하죠. 그런데 여기는 화장실에 이렇게 유리가 있어서, 모루 유리가 있어서 불이 꺼졌는지 켜져 있는지 확인한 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와우! 큰 방 한번 보실게요. 큰 방은 간접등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중간에 엘이디 설치, 그리고 스위치가 두 개가 분리되어 있어서 좋았고요. 자, 이제 거실 한번 볼게요. 거실도 엘이디 등과 간접등, 스위치가 분리되어 있어서 좋았고요. 화이트의 장판이 깔끔한 석적부영아파트 백삼 동 리모델링이고요. 보일러 교체, 베란다 샤시까지 교체한 올 리모델링된 와우! 전망이 너무 좋아요. 케이씨씨 제품으로 베란다 샤시 교체한 베란다 타일도 교체를 했고요. 이렇게 빨래 건조대도 교체, 그리고 우수관까지 교체를 했고요. 화이트의 현관 중문, 파스텔 톤의 싱크대, 큰 방과 작은 방에 간접등 설치, 화이트의 장판과 연한 그레이 도배로 깔끔한 리모델링된 부영아파트 스토리 끝.